복과 행운은 그냥 생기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마음과 삶이 변할 때 복이 들어온다고 하셨습니다. 일 분만 집중해 주세요. 복이 다가올 때 나타나는 징조는 이렇습니다. 첫째, 악연이 멀어지고 좋은 인연이 다가옵니다. 예전엔 나를 괴롭히던 관계가 사라지고 도와주는 사람들이 나타납니다. 둘째, 탐욕이 줄고 만족이 커집니다. 많이 가지지 않아도 마음이 평안해지고 작은 행복에도 웃음이 납니다. 셋째, 장애가 기회로 바뀝니다. 어려움이 닥쳐도 마음이 무너지지 않고 그 속에서 길을 찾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복이 씨앗처럼 자라나는 징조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멀리 있지 않다. 마음이 밝아질 때 복도 그곳에 머문다. 오늘도 작은 선행 하나가 큰 행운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